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목요일 아침에 만나는 목요 라디오 방송입니다. 아, 오늘 방송을 준비하면서 어, 한편의 시가 제 머릿속에 스쳐 지나갔습니다. 제가 한번 읊어보겠습니다. 가을비가 내린다. 떨어지는 물방울도 아름답고 떨어지는 낙엽도 아름답다. 그 아름다운 길 위에 선 나는 참으로 행복한 사람이다. 아, 여러분 너무 멋지지 않나요? 누가 만들었을까요? 바로 제가 직접 <laughs> 만들었습니다. <laughs> 아, 가을은 모든 사람들을 시인으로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아름다운 가을에 누군가에게 편지 한 장 써보면 어떨까요? 카톡으로 보내는 짧은 글도 좋고, 그리고 또 정성스럽게 써내려간 편지 한 장도 좋은 것 같습니다. 누군가에게 꼭 전하고 싶은 감사의 표현을 지금 바로 여러분 계신 그곳에서 한번 써보시면 어떨까요? 혹시 직접 전하시는 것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라디오 방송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대신 전해드리겠습니다. 댓글 혹은 카톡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십일월 한 달 동안 감사와 관련해서 한절 묵상 그리고 찬양 한 곡 듣고 있는데요. 감사와 관련된 성구들이 또 찬양들이 너무나 많아서 무엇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려야 될지 고민이 될 정도입니다. 십일월 한 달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 전체가 매일매일 또 순간순간 감사의 제목으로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한 절 묵상은 역대상 십육 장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여러분, 이제 곧 있으면 추수감사절이 다가오는데요. 누군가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감사는 추수감사절 전용이 아니다. 참으로 와닿는 말인 것 같습니다. 마치 예수님의 탄생하심이 성탄절의 전용이고 또 부활하심은 부활절의 전용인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 주님의 이 땅에 오심과 또 십자가 지심으로 부활하신 그 사건들은 우리의 일상에서 매일매일 고백해야 할 우리들의 신앙 그 자체이죠. 그와 마찬가지로 감사하는 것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의무입니다.
성경에서는 감사의 고백을 한 성구들이 참으로 많은데요. 성경은 우리에게 감사해보지 않을래? 라고 말하거나 감사해보겠니? 라고 권유하지 않습니다. 오늘 역대상의 말씀처럼 여호와께 감사하라 라고 명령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명령하시지요. 또한 빌립보서의 말씀에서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명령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감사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감사의 삶을 살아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감사하기 시작할 때에 우리의 입술의 불평과 불만, 그리고 정말 더러운 말들이 어느새 아름다운 언어로 변화되어져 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감사하는 사람은 내 삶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충만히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시험이 닥쳐오고 또 때로는 고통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기에 우리의 모든 두려움이 없어질 것이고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기에 우리는 승리의 삶을 살아낼 수 있음을 우리는 믿기 때문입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오직 주님 한 분만으로 인해 감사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목요 아침 방송에서는 피아 월십에서 부르는 감사의 시험이 찾아올 때라는 찬양을 들려드립니다. 찬양 한 곡 듣고 우리들의 마음에 새겨서 입술로 고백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해. 시험이 닥쳐올 때에 주께서 인도하시니 두려움 없네.
또 감사해. 고통이 찾아올 때에 주께서 지켜주시니 승리하리라.
나의 모든 생활 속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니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감사해. 시험이 닥쳐올 때에 주께서 인도하시니 두려움 없네. 또 감사해.
감사해.
고통이 찾아올 때에 주께서 지켜주시니 승리하리라. 나의 모든 생활 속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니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시험이 나를 찾아올 때 주님 지켜주시리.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시험이 나를 찾아올 때 주님 지켜주시리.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나의 모든 생활 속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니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